네, 반갑습니다. 3월 10일 스페셜 급등주 종목 추천 미리 보기 시간입니다. 우선 어제 쌤이 말씀드렸던 종목군들 전체적으로 엄청난 오늘 폭락장임에도 불구하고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 또 힘이 되니까 쌤이. 자, 010-2290-0213 여기로 성함을 문자로 문자 발송하신 분들은 장중에 벌써 뭐를 받았어요, 여러분들 오늘? 에너토크, 그죠? 에너토크 오전에 받아가지고 바로 13%, 14% 수익이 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장중에 매수가를 잡아드리고 폭등하는 종목군들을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알고서 대처하신다라고 한다면 훨씬 더 낫겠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게. 자, 010-2290-0213 여기로 성함 문자로 발송하셔야지만 급등주 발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종목군들, 지금 쌤이 지금 보고 있는 종목군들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요 종목인데 푸른저축은행, 성보화학, 아이크래프트, 원익큐브. 자, 이 종목군들은 이 급등락이 심한 종목이에요. 여러분들이 대응하기가 어렵단 말이죠. 그러니까 010-2290-0213 여기로 성함 문자를 발송을 해주시면 쌤이 여러분들 매수가를 한번 잡아드려 볼게요. 매수가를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교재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이 있어요. 교재 여러분들 이 파워슈팅의 주식투자 족보 시즌3 요거를 여러분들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준비를 해주세요. 그러면 쌤이 강의를 해드리죠. 해드립니다. 무료로 강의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이런 종목도 좋아요. 종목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왜 이 타이밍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왜 이 타이밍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어떤 종목을 선별하고 급등주나 단타 스윙 이런 것들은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그리고 중장기 투자는 어떤 관점에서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배움으로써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귀속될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이게 중요해요. 010-2290-0213 지금 바로 성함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요 프로세스를 여러분들 무료로 가동할 수 있게끔 도움드리겠습니다.